게임 친구들이네.
어, 게임 친구들.
실제 친구들은 없고.
실제로 다 만난 친구들이야.
진짜?
음,
자전거에서?
아니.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매칭 됐다. 아빠 아무 소리도 안 나. 왜 안 나?
아, 소리 듣고 싶어?
어.
아빠 마이크 말해야 되는데.
어, 그럼.
근데 방송으로 봐. 옆방 가서 이걸로.
아, 아.
왜? 싫어?
근데 저거 잘 안 만나질 텐데.
지금 이벤트 중이어가지고 사람들이 있을 거야. co-op 이벤트 중이야. 아무나 걸려라. 자, 감독은 못 쓸 거야. 전술. 전술.
내가 아빠 팀보다 좋아하냐? 아빠 팀이 나보다 좋아?
비슷비슷해. 4, 2, 3, 2.
오케이. 와, 한 명이 늘었어. 누굴까? 시청자 오빠? 반환했네.
4, 2, 2, 2.
4, 2, 2? 응. 아, 그거?
그러니까 선수 보고 전술 보면 돼. 선수 포지션에 따라서.
저거 안 만난 저거 코 파는 사람 많이 없어.
코파가 아니라 co-op이야, co-op.
그러니까 코 파는 사람 없어.
그러니까 지금 이벤트 시작해가지고 이기면 첫 경기 하면 무조건 5만 GP죠.
응.
그래서 사람들 많이 할 거야.
아니, 근데 안 들어오잖아. 이게 뭐냐고.
기다리면 될 거야.
안 나와.
사람이 끈기가 있어야지.
에휴.
이걸로 들어줘? 마이크로?
응?
같이 들을래?
응.
아빠 이어폰 빼?
응. 당연하지.
어, 빼볼게. 아. 목소리 들려? 우리 아들도 듣고 싶다 그래가지고.
엥.
삼촌 인사해.
안녕하세요. 엥. <laughs>
너랑 했던 삼촌이야, 예전에.
아, 그 삼촌?
어, 그 삼촌. 삼촌 지금 엄청 잘해.
안아.
음.
어차피 나 많이 안 하잖아, 요즘은.
음. 벌가 이제 그만하고 이제 위닝해.
<laughs> 아, 왜?
이모 왔어?
어, 왔는데.
어, 그래? 빨리 이거 끝나고 가야겠다. 오, 매칭 됐어.
제일 느려.
됐다. 됐다, 됐다.
제일 느려. 지금 추석인데.
잡혔다. 빠르게 한 판 하고 처갓집 가야 돼. 어, 한 명? 한 명 하면 그냥 혼자 싱글이잖아. 뭐가 더 유리할지는.
산체스? 7데이스 초.
보자.
반바스텐, 호날두, 자카도 아빠 거고, 자카 아빠 거야.
날도 내 건가? 이니에스타 내 거다.
호날두도 아빠 거고, 산체스 아빠 건가? 뭐야?
뭐야? 뭐야? 오예, 이겼다! 이겼다! <laughs> 이겼어!
<laughs> 뭐야, 저거 뭐야?
이겼어!
진짜 이긴 건가?
5만 먹었어?
아니?
나가봐. 5만원 받았나? 보고 올까? 너 방장이니까 내가 나갔다 올게. 뭐야, 개설자가 퇴장했대.
<laughs> 안 받았네. 그냥 나가면 안 받네. 못 받았.
에이, 다시.
<laughs> 시작부터.
초대해줘. 방장 나가지 말아야지.
디스커버리.
오케이.
초대가 왔습니다. 초대가 왔습니다. 아빠 왜 두 명밖에 없어? 보는 사람이?
안 볼 수도 있지. 은총이 다 씻었어? 누나랑은 어땠어?
아, 재밌었지.
재밌게 놀았어?
아, 영화 봤는데 울 뻔했어.
무슨 영화 봤는데?
늑대 아이.
늑대아이?
응, 응, 응.
약간 슬펐지.
응.
우리 1승 했어. 이미 1승 무 0무 0패야.
아니, 무슨 갑자기 아빠가 죽어.
응, 갑자기 죽어.
어, 갑자기 죽어. 너무한 거 아니야.
아야. 아야. 아빠 아파.
뭔 소리야. 아빠 같은 사람이 왜 아파?
아들이 공격하면 아빠 아프지.
왜 아파? 왜 아파?
안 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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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야, 그러지 마.
<laughs>
아빠는 소중한 몸이야.
왜 소중해?
아빠는 유일한 아빠야.
<laughs> 와, 4명 됐다. 대박. 4명이 됐어.
빨리 매칭 되자. 아, 안 그래.
응?
음. 아, 매칭.
안 된다.
빨리 되자.
매칭이 안 된다.
오.
방금 거에서 성근이 형 걸로 갈아탐.
응?
키 넣기. 몰라, 이렇게 나오는데?
아빠 카톡도 보는 거야, 이제?
응. 응. 안 잡힌다.
잡혀야 되는데. 이벤트 있을 텐데 왜 안 잡히지?
전 아들, 전 세계 부호들의 쇼핑 시즌이 끝난 직후 그라운드를 빠져나가는 차량이 이목을 끌었다.
됐다, 됐다, 됐다.
아빠 이거 봐봐. 내가
뭔 소리야, 이게?
몰라, 그냥 여기 나오는 걸로 다 했는데. <laughs> 또 한 명이다.
뭐야, 이거 1인 플레이, 1인 플레이어야. 한국인의 SJ.
어?
오케이. 내 거 보자.
이니에스타, 산체스 아빠 거다.
산체스. 맞네, 내 거. 말디니 내 건가? 내 거 아니야.
아니야, 아빠 거 아니야.
내 거 말디니 90인데. 데리트 있고. 아놀드 맞네, 맞네. 나 말디니 내 거. 내 건가?
LB면 떨어지겠지. CB가 90 아니야?
92. 아빠.
그러면은 LB가 89 맞네.
야, DMF 없어? 카마라 넣어야겠다.
카마라. 카마라 좋지? DMF에.
메테우스도 없네?
마테우스? 무슨 메테우스 같은 소리 하냐.
메테우스. 메테우스야.
마테우스야.
아빠 메테우스라 불러.
무슨 마테치야?
야, DMF.
카마라 넣어, 그냥.
이니가 이선 침투라 좋긴 해. 근데 원공미면은 이니가 후반에 교체해야 돼. 체력이 조금 부족해. 포그바 빼고 굴리트 넣던지.
포그바 빼고 카마라 넣어야 되는데.
카마라, 카마라.
카마라! 카마라.
어.
그게 낫죠? 낫네.
베컴도 조금 더 내려. 베컴도 수비력 좋으니까.
96인데. 금색공 베컴 DMF는.
밤바.
안 봤을
후반에 누구 나야 돼? 인자기, 베캄, 이니에.
베르캄프네.
딱 세 명이네.
그렇네.
이니에스타, 베르캄프, 인자기.
인자기 베르캄이랑 이니에스타까지. 오케이, 오케이. 그 고급 설정 잘 해야 돼. 시간 없다. 고급 설정 빨리 빠르게.
11, 10, 9, 8, 7. 와, 정말 바보 같다.
응?
무슨 볼펜을 CMF에다가 놔?
아, <clears throat> 쓰지. 아니, 나는 이제 스루 패스 막는 거랑 카운터 어택이라든지 카운터 타겟이라든지 크로스 타겟.
카운터 타겟. 크로스. 응. 아빠 그 네 개는 제일 많이 하긴 하지.
센터링 타겟이 있어야 헤딩 잘 들어가.
이 경기장에서 오늘은 어떤 경기를 볼 수 있을지 참 기대가 되는군요.
침투를 잘해.
반바스테가 엄청 좋은데, 반바스테.
현재 날씨는 맑습니다.
자, 해봅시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겠습니다.
베리카프도 좋았는데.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에? 와, 나빴다. 와, 나빴다.
아이고,
시작하자마자 게임 플레이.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아빠.
아니, 앵커 안 걸어.
응? 응, 네.
스루 전개 하나만 넣어줘.
카운터 타겟 호날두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카운터 타겟 걸지 마.
알았어.
후반에 다 교체, 싹 다 교체해야지.
네. 싹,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
음,
시작 휘슬이 울립니다.
클럽 매치를 플레이 2000포인트.
데리흐트, 데이빗 베컴, 리오넬 메시, 밀라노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오, 위험했다.
뭐해?
역시 날강두 슛도 못해.
일단.
역시 날강두. 저걸 왜 못 봤지, 베컴이?
솔 캠벨, 브루노 페르난데스
와, 커미 제일 잘한다, 커미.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매직이 제일 잘한다, 매직이. 무슨 SK 매직인가?
공 흘러나가는데요. 호날두, 반바스텐, 공간으로
없어.
들어가! 들어가!
와, 잘한다.
자, 올려, 올려! 크로스 올려!
정교한 드리블.
자, 메시 있다.
뭐 한 거지?
위험한 상황에서 잘 흘러나왔습니다.
땅볼로 줘야지, 땅볼로 줘야지. 메시 있었는데. 아래로. 아래 있는데.
와, 조합이 하나도 안 맞는다.
니콜라스 탈리아피코,
<laughs>
<laughs> 와, 팀이 하나도 안 맞아. 이게 팀인가?
솔 캠벨,
네, 팀만 좋은.
아, 원래 그런 거야. 다 내 맘처럼 안 움직이는 거야.
네, 선수만 좋은 팀이.
전방으로 길게 패스.
선수만 좋은 건가?
히카르도 페레이라 길게 보냅니다.
<laughs>
자, 메시 받고.
너무 터치 길었고 아래로 줘야 되고.
아래로, 아래로.
볼을 되찾아옵니다.
폰바스테 받고. 아빠 너무 못했고.
자, 줬고.
패스했고. 패스 못했고. 하지만 받았고. 하는 거. 슛 아!
아, 뭐야!
<laughs> 저 뭐 한 거야? 와, 아빠 뭐 했어?
자, 갑니다.
머리 하나
그렇지! 예!
그래, 잘했다.
아, 좋아.
와, 잘했다.
기똥 차네.
호날두 수비진의 압박을 견뎌내면서 일으켰습니다.
아, 좋아.
와, 아빠가 지금 제일 못하고 있어.
제일 잘해, 아빠가.
뭔 소리야? 매직, SK 매직이 제일 잘하고 있구만.
아, 점수만 봤을 때?
어.
아, 아빠는 진짜로.
어떻게 보십니까?
아니?
슈팅!
뭐야?
와, 바로 막혔어.
아, 이런, 이런.
<laughs> 와, 팀이 하나도 안 맞아.
이걸로
안 맞을 수도 있지?
아만 너무 웃겨.
수비를 따돌리는
본 사람들이긴 한데 팀이 진짜 안 맞아.
움직임이 아주 좋았어요. 키퍼를 보면서 패스를 받아서
카메라 슛! 똥볼!
카메라 어디다 슛하는 거야? 카메라 어디까지 왔어?
어, 뭐야? 왜 저기까지 나왔대?
카메라 수비형 걸어야겠다. 걔 앵커 아니야? 앵커맨?
니콜라스 탈리아피코,
와, 매직 112가 제일 잘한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전방으로 길게 보냅니다.
누구지?
끊었습니다.
말이 없는 사람.
뒷공간으로,
말이 없는 사람?
자, 달려간다!
뒷공간을 봤습니다.
어, 왜 그걸로 주지? 그냥 스루 패스 해도 되는데.
좋은 드리블입니다.
<gasps>
아, 쏘리. 아, 나왔다, 나왔다.
어우, 와, 너무 못했다.
스로인
<gasps> 와, 나랑 아빠보다 팀이 정말 안 맞는다.
라다멜 팔카오,
그럼 들어가, 수비.
뭔 나이스 태클 같은 소린가.
리오넬 메시. 자, 왼쪽 봤어요.
컴식스가 제일 못한다. 컴식스.
찍어 차줍니다.
아.
솔 캠벨 위기 탈출.
줘, 줘, 줘.
뒤로 줬어. 대박. 우리 아빠한테는 상상도 못할 일이야.
뭐야?
패스 왜 저러지?
오바메양 들어갑니다.
자, 수비.
자, 원터치, 원터치 이렇게 길어.
그거부터 R1 저 누르고 했어, R1.
패스 올렸어요.
아, 봤니? 반니스텔로이 아니야. 내가 파울했다고? 웃기네. 나 헤딩 하려고 했던 건데.
아빠 왜 그래요? 정말 못하시군요.
아이, 달려갈 때 줬어야지.
맞아요. 그렇게 합이 안 맞으면 어떻게 이겨요? 그냥 지겠네.
길게 찔러줍니다.
그냥 지겠.
전방으로 한 번에
자, 걷어내, 걷어내, 걷어내.
리카르도 페레이라 슛! 골! 슛! 골! 슛! 골! 슛! 골! 슛! 골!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자, 얼리 크로스 가자! 호날두! 차!
우와!
그렇지! 예! 봤어? 얼리 크로스.
대박.
야! 우후! 야, 호날두 비었다고.
잠시 저건 안 되는데. 저거, 저거는,
아, 비매너, 비매너, 빨리.
비매너 저거.
Skip, skip.
날강두 쓰려면, 비매너.
세레 skip. Skip해야지. <laughs>
와, 비매너. 저희 신고 먹을만하다. 저희 신고 먹을만하다. <laughs>
아이, 크로스 죽이네. 아.
길게 연결하는 패스.
아빠가 못 찾네. 그냥, 아빠는. 슛골! 에이, 아깝다.
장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오, 왜 그래?
<laughs> 뭐 한 거지? 저는 뺏기면 망신당하는데.
자,
뭐 했어, 아빠?
연결이 안 되는군요. 솔 캠벨 일단 키퍼에게
얼리 스루.
뭔 소리야?
아, 위에, 아래 수비수 많았어. 자, 다 막아봅시다.
와, 방향전환 됐다 잘해. 와, 됐다 잘했다.
어디로 보낼까요? 히카르두 페레이라.
그렇지.
이거 뭔 소리야? 애기 소리가 나는데.
어.
누가 에이 이러는데.
패스 봐, 패스 마스터 했어, 아까.
와, 진짜 뭔 소리야? 누가
야, 주한이 제일 잘하는데?
에이 막 이러는데?
에이, 에이, 야. 안 들려. 가만히 있어봐. 그리고 가자.
와, 반발스틱 99나에.
오케이, go, go, go.
왜?
너도 안 그런 줄 알아?
<laughs> 왜? 왜? <laughs> 카마라.
손흥민.
수비. 저걸 못 받았어요. 와, 베컴 몸통 박치기. 가라? 베컴 몸통 박치기. 와, 패스 지렸다. 아빠가 안 하는 패스는 정말. 와.
위에 인자기!
와, 역시 날강두. 몸싸움 진짜 못해. 역시 날강두.
패스 안 해, 왜?
솔 캠벨.
날강두여서.
손흥민. 브루노 페르난데스.
<laughs> 왜?
히카르도 페레이라. 손흥민. 브루노 페르난데스. 찔러줍니다. 손흥민. 라포르테.
압박해, 압박해.
손흥민. 줄 곳을 찾습니다.
붙으면 붙어주고. 조급하게 만들어야지.
오바메양. 중앙 쪽으로 들어갑니다.
질러, 질러.
갈까요? 갈까요?
왜?
좀 애매하네요.
나 파워에 내가 있다고?
하지만 이 위치면
저 바꿔. R3로 바꿔 빨리.
자, 막아, 막아.
볼 수도 있겠는데요.
아빠가 안 돼.
그대로 슛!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슛! 슛! 골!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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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슛! 슛!
리오넬 메시.
역습! 응, 안 되고요.
파비뉴 수비 성공합니다.
와, 매직 1212가 제일 못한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제일 잘하는 거야.
컴5가 제일 잘하는데, 컴5?
주위를 살핍니다.
아빠, 인공지능한테 우리가 지게 만들 거야?
어.
인공지능한테 우리가 지게 만들 거냐고.
여기서 반칙을 유도했습니다.
인공지능한테 인간이
데이빗 베컴. 좋은 찬스.
자, 슈캔하고.
왜 그래요?
뭐야?
와, 역시 날강도. 와, 역시 날강. 와, 역시 날강도.
아.
페르난데스.
역시 이래서 날강도 날강도 하는구나. 와, 저거 뭐냐?
막아, 막아, 막아.
슈팅!
아! <laughs>
저거 뭐냐? 어떻게 한 거야?
수비 맞고 들어갔어.
다시 동점이 됐습니다.
왜 이렇게, 슛이 왜 저렇게 돼?
이거 진짜 예측할 수 없는 경기네요. 오바메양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근데 수비는 좋은데, 다 컨디션이 좋은데, 최상인데.
위치 선정과 off the ball 움직임이 아주 좋았거든요. 클래스를 보여준 원더골이었습니다.
이따가, 좀 더 이따가 굴리트랑 바꿔.
굴리트랑 바꾸라고?
나중에 날두나 메시 빼고 베르캄프 넣으면 되겠네.
날도 빼야 돼, 날도. 날도 빼야 돼. 아.
선수 교체입니다.
와, 데파이 나왔다, 데파이.
아, 정말 볼거리가 넘치는 경기입니다.
달려, 달려, 달려. 아키, 허약해.
경기가 더욱더 재밌어지는데요. 이런 줬을 때는 좋은 기회가 그렇게 자주 오는 건 아니거든요.
날강두 날강도에서 밀리는 거예요.
기회가 왔을 적에 확실히 챙기는 쪽이 결국 승리를 가져갈 것 같습니다.
재밌덩. 재밌덩. 산체스.
어디다 줘? <laughs> 없으면 뒤로 줘야지.
<laughs> 어서. 다른 팀한테 줬다.
오른쪽으로 쭉 풀어줍니다. 호날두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우와, 컴식스가 제일 잘한다.
팔카오.
네모, 네모, 네모.
<laughs> 개판이다. 오!
자.
오! 오!
슈팅 슈팅!
야! <laughs> 이거 뭐야?
역전에 성공합니다.
아, 레전드 경기다, 레전드 경기다.
자꾸 걷어내면 걸려. <laughs>
<laughs> 레전드 경기다.
위협적인 슈팅까지
와, 뭐냐?
강한 압박 속에서도 침착하게 수비를 지키는 것 아주 좋았습니다.
패스가 왜 저래? 와, 패스가 진짜 죽이네.
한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나 조급하게 만들어줄까?
팔카오.
흐름 좋아요.
<laughs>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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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아, 추격의 의지를 끊어버릴 수도 있었는데요.
달려가.
애기. 인자기 AS로,
1분 남았습니다.
뭐야, 슛이지, 이거. 이게 슛이지, 이건 크로스가 아니라.
키퍼에게 넘어갑니다.
아직 시간이 있으니 서두르면 안 되겠죠.
와, 저게 크로스인가? 와, 상상도 못한 크로스.
아니야, 땅크는 아니고 자세가 안 잡혔었어. 그렇지?
그렇지?
호날두 공간으로 패스.
뭐야?
아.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리오넬 메시
아, 공격이 실패하네요. 이대로 끝나네요.
저는 아빠랑 같이 갈 테니까 먼저 가세요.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찔러주는데요.
유산균 먼저 먹을 거예요.
자, 들어가.
네.
여기서 차이가 더 벌어지면 사실상 끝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나갔어. 오케이, 나갔어. 자, 선수 교체.
호날두 공을 빼앗습니다.
정말 아쉽네요.
야, 호날두 그냥 퇴장시켜.
그래도 마지막까지 압박하면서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난 바꿔, 벨캄프로.
니콜라스 탈리아피코
와, 패스 돌린다.
측면을 따라서 공을 보냅니다.
아니네, 또 먹히겠다. 아니네.
데리흐트. 와!
와! 태클 걸어! 아빠 태클 걸어!
아, 넘어집니다.
<laughs> 아니, 발만 건 거 아니야? 아니, 공만 건든 거 아니야?
<laughs> 발만 건드렸어.
맞이합니다.
아빠, 내가 해볼게.
밀라노 실점하면
뭐야, 아니네.
키퍼 나왔냐? 어.
주는데요.
에이. 왼쪽 같은데, 왼쪽.
발 보고. 발 보고.
아, 왼쪽인데?
가운데, 오, 나이스.
와.
빗나갑니다.
뭐야, 이거? 패스 이래.
<laughs> 몸패스.
패스 이래.
응. 지금 나왔어요. 그래서 의문이 나왔어요. 의문이.
이제 조금 더
아이, 묻지마 쓰라고 있어.
호날두 좋은 압박입니다. 필리포 인자기 제쳤습니다. 슛!
아이. <laughs>
저요? 10시요.
아, 인자기. <laughs>
네?
역전을 허용하면서
영화
아, 웃겨. 아, 수고했어.
오늘 경기를 되짚어 보신다면요.
재밌겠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재밌었어.
중앙에서 무너지고 말았어요.
저 페널티킥 잘 막았어.
어떻게 압박하고 각도를 좁힐지 전술적
아, 여기까지 좋았는데, 헤딩. 와.
네, 고맙습니다.
응. 자막 아니. 늦게 아이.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수비가 다 몰려, <laughs> 완전 뚫렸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
이거 완전 뚫렸고.
카메라가
아, 카마라슈도. 아, 이거 아깝네. 이거 얼리크로스 죽였지. 와.
저거 날강도가 못 잡았으면 저 못 잡았으면 진짜 날강도 가진데.
이건 잘했지.
아.
이게 한 방에 뚫렸어.
누구 애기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지금 이게 있어.
이거 해야겠네. 우랑탕탕 쿵탕탕탕 우랑탕탕 쿵탕 우랑탕탕 쿵탕탕탕 우랑탕탕.
아, 이거 봐봐. 다 걷어내면은, 걷어낼 때마다 걸려. <laughs> 아, 이건 참.
웃기랑 예미가.
아, 재미나게 했습니다.
엄마, 오늘 내 풀어보자.
자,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했어요.
엄마?
보상은 받고 나가야지, 보상은.
응, 안 해. 비가 오고 그래서 네 생각이 나서.
<laughs> 왜 그래?
<laughs> 생각이 나서 그랬어.
보상 받았어? 이게 해주는 건가?
당연하지.
지금 밥 먹으러 오랬는데.
나 지금 갈게.
이게 해주는.